아, 오늘은 영덕을 말아먹으러 왔습니다. 오늘 해장년이 아니고 강연년. <laughs> 온통 박달대게, 홍게. 예, 예, 예.
이건 라벨 안 차고 있잖아요. 이건 수입입니다.
국내산이고 곰치, 곰치. 무식해도 생겨도 우리 술꾼들인들 최고라.
예.
생대우탕 곰치국, 동해 겨울의 별미라다. 당신과
나 사이에.
이 바다가 없었다면 뻥 뚫리네. 여기가 강구항인데 쟁쟁한 배우들이 다 나왔던 유명한 드라마가 있었어. 그대 그리고 나. 근데 그 촬영지가 여기라. 대게 경매 하나 크기별로 분류를 하는가 봐. 와, 이 궁궐이다, 궁궐. 온통 대게네.
실물이 더 잘생겼네.
실물이 어떻다고?
더 잘생겼다고요.
<laughs> 이게 영덕의 해파랑 공원 되겠습니다. 대게다. 다리 모양이 대나무와 비슷한데 해 대게네. 오늘 나도 처음 알았다. 해파랑, 해파랑. 아, 또 오징어 귀하다던데 오징어 말리고 있네. 이거 먹어. 뭐야? <laughs> 이게 솟대야, 솟대. 이 버려진 나무를 가지고 만든다, 솟대. 방파제에다가 또 재밌게 해놨네. 어, 싣고 가네. <laughs> 이 무게가 얼마나 됩니까?
이십 톤.
놀랄 노자다. 가메기. 이 집 청어 고양이하고 새들이 훈식한다고 이렇게 딱 해놨네. 집게발 등대가 집게발. 이게 지난해 산불 난 흔적이라. 시금치, 이번 바닷가에 해풍 맞아 시금치가 맛있어. 야, 이 차 옛날 차다. 요리 타고 저리 타고 막 이렇게 다닌다 이가. 해안가 뛰면 지루하지가 않네. 삼사해상산책로. 아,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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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고. 와, 친구들이 나를 반겨주네. 와, 오늘 영덕을 십육 킬로미터 멍 뚫린 이 바다를 보면서 스트레스 확 날리고, 아, 오늘 영덕 잘 말아먹네.